네, 안녕하세요. 에피랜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집 계획지출 가계부 템플릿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 흐름만 좀 빠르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텍스트로만 설명드리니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은 것 같아서 영상으로 핵심만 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제 템플릿 구조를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은 처음에 대시보드 페이지가 보이는데요. 왼쪽 상단에 가계부 알림이라는 게 보드가 있죠. 이 보드랑 여기 아래쪽에 있는 보드는 같은 보드예요. 근데 가계부 알림이 보드는 여기에 있는 보드들이 어떤 이슈나 이벤트들이 있을 때 내용을 바꾸거나 다른 보드를 체크해서 들어 올려서 알림을 주는 그런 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상황 그리고 진행 단계에 맞춰서 자동으로 내용이 바뀌는 내비게이션 보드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계부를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이 가계부는 크게 두 개의 페이지가 좀 필요합니다. 우리가 지출과 수입을 입력하기 전에 연간 결산 페이지와 이번 달 가계부 페이지가 꼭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내비게이션 보드에도 올해 연간 리포트를 생성해달라는 지금 멘트가 여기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생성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올해 결산 생성하기 버튼 두 개가 있죠. 이번 연도 연간 결산 생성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2025년 연간 결산이 생성되고요. 네, 연간 결산 페이지에서는 추가로 기입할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2025년 결산을 생성했으면 바로 월간 가계부 생성하기 페이지로 이동해달라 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달의 가계부 페이지로 오게 됩니다. 이달의 가계부 페이지에서는 여기 말 그대로 월별 가계부가 차곡차곡 쌓이는 장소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분홍색 버튼을 이번 달 가계부 생성하기 버튼을 누르면 2025년 11월 가계부를 새로 생성하게 됩니다. 자, 계속해서 생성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 이달의 가계부에서 2025년 11월 가계부가 생성됐고요. 여기 O를 눌러보시면 여기 모든 가계부들이 전부 다 펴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 2025년 11월 가계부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페이지는 가계부 이제 2025년 11월을 위한 가계부인데요. 일단은 여기서 계획을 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2025년 11월에 발생할 예정인 수입과 지출을 모두 쓴 다음에 그 수입이 발생한 걸 기준으로 어떻게 그 현금을 운용할 것인가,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에 대해서 계획을 미리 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전체 수입하고 아래 보시면 전체 지출 내역이 있는데 이것들을 미리 계획하는 페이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정 수입부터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여기 월급 쓰고, 자, 월급은 뭐 예를 들어서 1일 날 받았다고 하고요. 자, 250만 원 쓰겠습니다. 자, 그럼 오른쪽 차트에 250만 원이 바로 반영이 되죠. 자, 그리고 변동 수입을 입력할 건데, 변동 수입도 이번 달에 예정은 돼 있지만 이번 달에 특정 이벤트성으로 나타나는 수입이다 라고 할 때 우리가 여기다 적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알바비라든가 그러면 40만 원 이렇게 적게 되고요. 자, 그러면 요 기타 소득으로 알바비가 잡힌 것도 지금 오른쪽에 290만 원 같이 잡혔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수입을 계획을 미리 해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지출 입력으로 가겠습니다. 지출은 지금 항목이 고정 지출과 사전 계획한 변동 지출, 그리고 사전 계획되지 않은 변동 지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 구조입니다. 자, 고정 지출은 아시다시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뭐 예를 들어서 매달 나가는 공과금이라든가, 자, 공과금 체크해서 놓고요. 자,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저축이라든가, 자, 그리고 식비 같은 게 있겠죠. 식비도 우리 집 식비가 50만 원 정도 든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총 130만 원인데 오른쪽에 차트에 130만 원이 그대로 반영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매달 우리가 계획해서 일정하게 나가는 지출인 거고요. 자, 오른쪽의 차트에 똑같이 반영되는 변동 지출을 한번 입력해 볼 건데, 얘는 사전 계획된 변동 지출이에요. 그래서 이번 달만 특별하게 나가는 지출을 입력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친구 결혼식 축의금 같은 게 있겠죠. 예를 들어서 경조사비로 넣고요. 요거는 30만 원 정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하면은 여기도 또 동일하게 160만 원 사전 계획된 변동 지출까지 같이 반영이 됩니다. 자, 아래에 비계획 변동 지출이라고 해서 내가 계획하지 않은 변동 지출은 이 가계부에서 직접 작성하는 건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가계부를 미리 계획을 마무리를 하고 이제 운영을 하는 거예요. 자, 11월은 이런 식으로 운영할 거예요 라는 식으로. 그럼 비계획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제가 밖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밖으로 나가보면 11월 가계부에 지금 현재 현황이 뜨게 돼 있어요. 그러면 총 수입은 이번 달에 290만 원인데 총 지출이 160만 원이니까 이번 달에 잉여로 130만 원이 남게 되어 있다라고 현황이 뜨게 되죠. 저희는 이걸 보고 아, 이번 달에는 얼만큼 더 써도 되는구나, 아니면 잉여액이 너무 많이 남으니까 지출 예정 항목들을 더 늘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11월 가계부로 다시 들어가서 130만 원이나 남는다는 건 내가 저축을 조금 더 해도 되겠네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고정지출로, 변동지출로 써보겠습니다. 추가 저축으로 해서 저축, 그 다음에 130만 원. 자, 이렇게 입력하면 지금 전체 지출이 290만 원이 잡히죠. 자, 그러면 밖으로 다시 나가보면 아까 그 요약본에서 잉여액이 0원이 되게 돼 있습니다. 자, 이 가계부의 사실 목표는 매번 지출을 입력하고 매번 수입을 입력해가지고 전체 자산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는 게 아니라 월 단위로 마감을 치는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이번 달 잉여액을 0원으로 만든 다음에 이 운영 중 상태를 마감 완료로 만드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마감된 가계부들이 월별로 차곡차곡 모여서 연간 가계부의 어떤 현황들을 전달하게 돼 있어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입력하려다가 말았던 비계획 지출이 발생하는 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자, 우리 밖으로 완전히 나가보겠습니다. 자, 홈으로 눌러서. 자, 이 대시보드에서 자, 지금 현황이 안 나오네요. 일단은 여기 왼쪽에 상단에 있는 가계부 알림이의 계획지출관리라는 게 떴는데 요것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계획지출관리는 내가 예정된 날짜에 아직 체크되지 않은, 우리가 계획했는데 체크되지 않은 지출 항목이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 페이지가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계획지출관리 페이지로 들어가 보면, 자, 오늘은 이렇게 지출이 나가게 돼 있어요 라고 봤는데 이거 이미 우리가 예정해 놓은 거죠. 자, 보통 우리 계획은 달이 시작하기 전이나 완전 달의 초에 계획하기 때문에 날짜가 지남에 따라서 오늘자 지출이 여기 계획 지출 보드에 뜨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 저축 그리고 축의금 오늘 나가는 거 체크했고, 그리고 여기 세 개가 더 있는데, 자, 이렇게 체크, 결제 완료 체크를 하면은 하나씩 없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오늘자 미확인 지출 일괄 확인을 누르면 전부 다 체크가 완료됩니다.
자, 그리고 밖으로 나가보면 이제 계획지출 관리에서 해야 될 일은 오늘 일은 끝났어요. 그러면 가계부 알림이가 다시 이달의 가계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달의 가계부를 보시면 지금 잉여액이 0원으로 총 지출이 290으로 수입하고 똑같이 완전히 마감해도 되는 상태가 된 거예요. 하지만 지금 마감까지 17일이나 남았죠? 여기서 비계획 지출이 계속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럼 예산을 너무 타이트하게 잡는 게 아니라 잉여액을 좀 남겨놓고 잡아야겠죠. 그래서 지출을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오늘 손님 초대 음식값이 만약에 8만 원이 들었다라고 하면은 왼쪽에 8만 원이 마이너스로 찍히게 돼요. 총 지출에 지금 추가가 된 거죠. 그래서 잉여액이 마이너스 8만 원으로 되고요. 지금 현재는 사용 가능한 금액이 없다라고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수입을 좀 늘려볼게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오늘 예기치 않게 용돈을 주셨다. 그러면 자, 용돈을 주셨으니까 용돈을 통 크게 100만 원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00만 원. 그러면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총 지출이 298만 원인데 총 수입이 390만 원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잉여액은 92만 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루 기준에 사용 가능 금액은 54,000원으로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7일 동안 내가 잉여액을 92만 원을 더 쓸 수 있구나. 그리고 하루당 54,000원을 써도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가계부인 겁니다. 사실 이제 이 구조로 가계부를 사용하는 것의 장점이 뭐냐면 비계획 항목을 보면서 이거는 고정지출로 좀 등록을 해야겠다라든지 아니면 이건 진짜 너무 불필요한 지출이었으니까 이 비계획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겠다라는 식의 피드백이 가능한 가계부라는 거죠. 이 가계부의 핵심 기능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 구조들을 사용을 하면 이번 달의 계획, 그리고 실제 지출이 얼마인지, 그리고 비계획 지출의 원인이 무엇인지, 다음 달에는 어떤 항목을 줄이고 어떤 항목을 늘릴지 전체적인 흐름에서 자동적으로 현황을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것에 장점이 있는 가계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일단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그리고 상세적인 내용들은 추가로 영상을 제작해가지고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